안녕하세요. 존버스톤TV의 존버스톤입니다. 오늘은 OLED 디스플레이 및 2차전지 관련 장비를 제조하는 필옵틱스에 대해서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표자는 한기수님이고 설립은 2008년에 하였으며 상장은 2017년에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투자 포인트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는 점인데요. 필옵틱스는 OLED 디스플레이 장비 및 2차전지 관련 장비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사업보고서에 따르면 OLED 장비의 매출 비중이 약 85% 정도로 매우 높습니다. 밑에는 사업보고서에서 가지고 온 표인데요. 보시면 OLED 레이저 장비, OLED 디스플레이 공정 장비 이게 84.9%로 매우 높죠. 한편 사업보고서에 따르면 2020년 실적은 흑자 전환에 성공하였습니다. 2018, 2019년도에 지속적으로 적자인 상태에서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실적 흑자를 달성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밑에는 사업보고서에서 가지고 온 포괄손익계산서인데요. 보시면 2018년도부터 2020년도까지 이 수익, 매출액 부분을 보시면 지속적으로 증가를 해왔고 또 영업이익 부분은 이 두 연도는 적자였는데 2020년도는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약 18억 정도 되죠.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이렇게 두 연도는 둘 다 적자였는데 2020년도는 43억 정도로 흑자로 전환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2차전지 관련주라는 점입니다. 필옵틱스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2차전지 관련 장비도 생산하고 있으므로 2차전지 관련주입니다. 비록 매출 비중이 11% 정도이긴 하지만 2차전지 산업의 성장성이 높으므로 필옵틱스의 실적 견인을 하는 부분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매출 비중이 어디 있냐면 위에 사업보고서에 보시면 여기 2차전지 공정장비 11.1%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참고로 사업보고서에 따르면 2차전지 중 가장 주목받고 있는 리튬 이온 전지 시장은 연평균 27% 증가할 것이라고 합니다. 엄청나게 성장률이 높죠. 밑에 사업보고서에서 가지고 온 내용인데요. 전체 리튬 이온 배터리 시장은 2018년에서 2025년까지 연평균 27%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또 다른 기사에 따르면 필옵틱스는 삼성 SDI와 2차전지 관련하여 협업을 강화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2차전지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실적이 나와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이거 관련 기사 같이 보시겠습니다.
필옵틱스 배터리 사업 본격화, 삼성 SDI 협업 강화라고 나와 있고요. 이게 2021년 3월 16일자 기사인데요. 내용을 좀 보시면 16일 업계에 따르면 필에너지는 삼성 SDI의 탭 welding 장비 샘플을 공급했다. 해당 제품은 배터리 양음극에 알루미늄과 구리탭을 붙이는 역할을 한다. 필에너지는 지난해 2월 필옵틱스가 에너지 사업 부문을 물적 분할해 설립한 회사다. 삼성 SDI가 50억 원 규모 유상증자에 참여하기도 했다. 양사는 장비 개발을 함께하면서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필에너지는 삼성 SDI의 notching 및 stack 장비 등을 납품하고 있다. 라고 하고 밑에 또 보시면 필옵틱스는 삼성 SDI 헝가리 공장 대응을 위해 현지 법인도 설립했다. 헝가리 괴드에 배터리 공장을 두고 있는 삼성 SDI는 1공장 내 생산 라인을 추가하고 있다. 이 공장 설립을 검토하는 가운데 지난달 헝가리 법인에 9,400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다. 라고 나오고요. 밑에 또 보시면 삼성 SDI는 칼라를 이용한 프레스 notching 장비를 써오다가 Gen5 생산에는 필에너지와 공동 개발한 레이저 notching 장비를 사용하기로 했다. 이 레이저는 프레스 대비 불량률을 낮추고 생산 속도를 높인다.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삼성 SDI와 되게 밀접한 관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 투자 포인트는 반도체 사업에 진출했다는 점인데요. 기사에 따르면 필옵틱스는 일본에서 독점 중인 DI 노광장비 개발을 완료하였다고 합니다. DI 노광장비는 반도체 웨이퍼용 장비로 활용 시 공정 능력과 수율이 높아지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요즘 반도체 수요 증가로 인한 슈퍼사이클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으므로 향후 필옵틱스의 새로운 먹거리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관련 기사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목이 필옵틱스 반도체 장비 진출, DI 노광기 연내 공급이라고 나오고요. 이거는 2021년 4월 10일자 기사입니다. 내용을 좀 보시면 디스플레이 배터리 장비 업체 필옵틱스가 반도체 시장에 진출한다. 일본 독점 중인 Direct Imaging, 이게 줄여서 DI입니다. 이 노광 장비 개발을 완료했다. 라고 하고 또 밑에 보시면 이번에 개발한 장비는 반도체 웨이퍼용이다. 활용 시 공정 능력과 수율이 높아지는 장점이 있다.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포토마스크 가격이 상당한 만큼 DI 노광기를 사용하면 생산 라인 투자비 및 원가를 대폭 줄일 수 있다. 차세대 공정에서도 쓰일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렇게 나오고 그동안 반도체 분야 DI 노광기는 일본 업체가 장악해왔다. 필옵틱스가 해외 업체와 거래를 트면 국내 고객사에도 제공할 가능성이 커진다. 공급망 다변화를 통해 일본 의존도를 낮출 수 있다는 의미다. 그리고 또 필옵틱스는 올해 조직 개편을 통해 반도체 사업실을 신설했다. DI 노광기 외에 웨이퍼 본딩 장비와 3차원 검사 설비 등도 개발 중이다. 반도체 관련 포트폴리오 확대가 예상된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제 반도체 관련 사업도 하려는 것이 좀 보이죠. 그리고 네 번째 투자 포인트는 주당 배당금 증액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네이버 금융을 보면 2020년에 흑자 전환으로 인해 주당 배당금을 50원으로 지급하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2차전지 및 반도체 사업 진출로 인해 필옵틱스의 추후 실적이 증가한다면 주당 배당금을 최소 50원 이상으로 지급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밑에는 네이버 금융인데요. 보시면 아까 보셨듯이 2018년도, 19년도 둘 다 적자인데 2020년도에 흑자로 돌아섰잖아요. 그거와 맞춰서 주당 배당금도 이 전년도에는 없었는데 50원으로 이렇게 주었습니다. 그런데 앞서 언급드렸던 그런 실적 부분이 좀 더 이렇게 증가를 한다면 이 50원 이상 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제가 생각한 리스크 포인트 및 예상 반론은 아래와 같습니다. 첫째, 기사에 따르면 정부의 FMM 개발 국제과제에서 APS 홀딩스에 밀려서 선정되지 못하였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나? 이에 대한 저의 답변으로는 비록 산업부에서 APS 홀딩스에 손을 들어주긴 했지만 기존의 필옵틱스도 FMM 사업을 지속한다고 하였으므로 실제 관련 실적 등은 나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관련 기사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목이 FMM 과제수의 APS 머티리얼스 일과 정면 승부 필옵틱스 이의 신청 검토인데요. 이게 2월 25일자 기사이고 밑에 내용을 좀 보시면 정부의 Fine Metal Mask, 이게 FMM입니다. 국제과제 수행 기간이 정해졌다. FMM은 유기 발광 다이오드, 이게 OLED라고 하는 건데요. 핵심 소재로 의존도가 높은 품목이다 라고 하고 또 밑에 보시면 산업부는 지난해 4월부터 복수 업체를 선정해 경쟁을 시켰다. 비에칭 부문은 APS 머티리얼즈와 필옵틱스 대결 구도였다. 그리고 APS 머티리얼즈는 고출력 레이저를 활용한 patterning, 필옵틱스는 인발을 녹여 패턴화에 된 기판에 도금하는 방식을 내세웠다. 이렇게 나왔고 양사는 각각 컨소시엄도 구성했다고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산업부는 APS 홀딩스에 손을 들어줬다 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필옵틱스는 이의 신청을 검토하고 있다고 하고요.
결과와 별개로 FMM 사업은 지속할 방침이라고 하고 지난해 FMM 샘플을 고객사에 제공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기 정부 과제에서는 좀 탈락을 했지만 FMM 사업을 지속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거 관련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리스크 포인트는 회사에 전환사채가 존재하는 것 같은데 이와 관련된 리스크는 없나? 이에 대해서 저의 답변으로는 오늘자 주가가 지금 오늘이 4월 27일입니다. 이 주가가 전환가액보다 높은 상황이므로 갑자기 물량이 시장에 나오는 overhang 리스크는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상장 주식수 대비 전환 가능 주식수 비율도 약 9%로 결코 적지가 않기는 합니다. 그러나 필옵틱스의 실적 성장 가능성이 더 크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보면 저는 주가가 우상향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밑에 제가 전환사채 정리를 했는데요. 3회차 9 이 전환가액이 1988원 정도인데요. 지금 이 주가보다는 현재 필옵틱스의 주가가 높은 편이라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전환 청구 기간 시작일이 올해 2월 17일부터이므로 지금부터 이제 전환 청구가 가능하고요. 상장 주식수 대비 전환 가능 주식수 비율이 8.9%로 꽤나 높은 비율입니다. 다음으로 필옵틱스의 차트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필옵틱스의 일봉 차트인데요. 보시면 현재 이렇게 왔다가 다시 조정 좀 주고 다시 상승했다가 지금 다시 좀 내려가서 지금 약간 박스권으로 그리면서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제가 앞서 언급했던 투자 포인트들 때문에 지금 주가는 좀 저평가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최소한 이 전고점 약 16,000원에서 17,000원 이 사이 부근은 좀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앞서 언급드린 투자 포인트를 요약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흑자 전환의 성공. 둘째, 2차전지 관련주. 셋째, 반도체 사업 진출. 넷째, 주당 배당금 증액 가능성 존재입니다. 이상으로 필옵틱스에 대한 기업 분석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